안녕하세요. 리얼데브러닝 강사 전병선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C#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C# 프로그래밍 언어를 개관하고 개발 도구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은 다양한 운영체제상에서 .NET 플랫폼을 기반으로 실행되는 소프트웨어 component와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 사용합니다. C#은 자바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운영체제상에서 실행됩니다. 그래서 윈도우라든지 리눅스, 맥과 같은 운영체제상에서 실행이 되고 또 안드로이드와 iOS와 같은 모바일 운영체제에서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바가 자바 가상머신상에서 실행되는 것처럼 C#도 .NET 플랫폼상에서 실행이 됩니다. 처음에 나온 .NET 프레임워크는 윈도우 운영체제상에서만 실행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후에 .NET Core가 나오면서 리눅스나 맥 운영체제에서도 실행될 수 있게 되었죠. .NET 프레임워크는 4.8 버전까지, 그리고 .NET Core는 3.1 버전까지 출시되고 이 두 프레임워크는 .NET 5 버전으로 통합되었습니다. 그 외 .NET은 .NET 6.0을 거쳐서 현재 .NET 8 LTS, 즉 장기 지원 버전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NET 플랫폼상에서 웹서버나 microservice 같은 서버 측 애플리케이션을 ASP.NET Core 프레임워크를 사용을 해서 구축할 수 있고 또 웹 클라이언트 앱도 Blazor를 사용을 해서 C# 언어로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ASP.NET Core는 자바의 Spring MVC framework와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고 Blazor는 React와 같은 웹 클라이언트 framework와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윈도우나 리눅스, 맥 또는 안드로이드나 iOS와 같은 cross platform 모바일 또는 데스크톱 애플리케이션을 단일 소스 코드를 사용을 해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MAUI, 즉 Multi Platform App UI라고 합니다. C샵은 C와 C++, 자바와 같은 언어의 기능을 기반으로 해서 구축되어 있습니다. 현재 장기 버전인 C# 12 버전은 Visual Studio 2022 버전과 .NET 8에서 지원하고 있고 C# 13 버전은 Visual Studio 2022와 또 .NET 9 미리 보기 버전에서 지원합니다. 우리는 LTS 버전인 C# 12 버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C#을 공부하는 데 사용하는 교재는 Essential C# 12.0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책을 굳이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essentialc#.com 사이트 들어가시면 이와 같이 책과 동일한 컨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C# 개발 도구로 Visual Studio 2022 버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Visual Studio 2022는 윈도우 운영체제에서만 제공합니다. 이전에는 맥용 Visual Studio 2022도 지원했지만 지금은 더 이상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Visual Studio 홈페이지에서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을 다운로드해서 다운로드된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C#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NET 데스크톱 개발 항목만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나중에 웹 개발을 한다든지 또는 다중 플랫폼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고 하면은 이들 항목을 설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NET 데스크톱 개발 항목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2022 버전을 사용하는 대신에 .NET SDK를 설치하고 Visual Studio Code를 코드 편집기로 사용을 해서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Visual Studio 2022를 설치했다면 .NET SDK 8.0이 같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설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와 같은 조합은 맥 운영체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 운영체제에 .NET SDK를 설치하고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해서 개발 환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하고 터미널 창에서 설치된 .NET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NET 애플리케이션을 생성하고 컴파일하고 실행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